사도신경 하심으로 어린이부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춤을 추네.
나는 춤을 추네.
나는 노래하네.
나는 노래하네.
나는 손뼉치네.
나는 손뼉치네.
나는 기뻐 뛰네.
나는 기뻐 뛰네.
이 시간 손을 높여 주의 위대하심을 찬양해요. 이 시간 소리를 높여 주의 완전하심을 찬양해요. 주님이 내 맘 새롭게 하네. 주님이 내 맘 뛰게 하시네. 주님이 내 맘 안아주시네. 주님만 주님만.
나는 춤을 추네.
나는 춤을 추네.
나는 노래하네.
나는 노래하네.
이 시간 손이 높여 주 위대하심을 찬양해요. 이 시간 소리를 높여 주의 완전하심을 찬양해요. 주님이 내 맘 새롭게 하네. 주님이 내 맘 뛰게 하시네. 주님이 내 맘 안아주시네. 주님만 주님만 주님이 내 맘 새롭게 하네. 주님이 내 맘 뛰게 하시네. 주님이 내 맘 안아주시네. 주님만 주님만 주님이 내 맘 새롭게 하네. 주님이 내 맘 뛰게 하시네. 주님이 내 맘 안아주시네. 주님만 주님만 주님이 내 맘 새롭게 하네. 주님이 내 맘 뛰게 하시네. 주님이 내 맘 안아주시네. 주님만 주님만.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 아이들 예배를 게을리하지 아니하며 포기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지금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사랑하는 친구들에게도 똑같은 은혜와 사랑을 내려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시천 어린이부 친구들이 말씀에 기록된 대로 말씀을 읽고 듣고 그 말씀을 지켜서 하나님 복을 받는 사랑하는 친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얼마 있으면 새학기가 시작이 됩니다. 새로운 친구들과 새로운 선생님을 만나게 될 터인데 좋은 만남을 허락하여 주셔서 올 한 해 새학기가 하나님 즐겁고 행복한 만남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공부하는 데 있어서도 너무나 즐겁고 하나님 이 배움을 통하여서 앞으로의 우리의 만남이 또한 우리의 앞길이 활짝 열려줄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오늘 말씀을 전하실 우리 전도사님에게도 함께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씨앗이 되어서 한 알의 미알이 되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결실할 수 있는 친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신 우리 전도사님에게도 지혜를 주시고 말씀의 능력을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셔서 말씀을 전하는 데 있어서 부족함이 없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같이 예배하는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친구들에게 한없는 사랑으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이 예배 가운데 주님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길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이에요. 오늘의 본문 마가복음 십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이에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어린이를 축복하신 예수님이라는 내용으로 말을 전하고자 해요. 네, 안녕하세요 어린이 친구들. 지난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어찌됐든 이번 한 주도 어, 복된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설교 시작할게요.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이에요. 어린이 친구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네 가지 복음서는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이라 생각이, 생각이 들어요. 이 네 개의 복음서를 공관 복음서라고 불러요. 여기서 복음서는 복음서인데 왜 공관 복음서라고 불리는지 아시는 어린이분들 있을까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의 공통점이 있는데 무엇인지 아시는 분 있을까요? 네, 사실 많이 어려, 어려운 문제인데 대답해줘서 고마워요. 바로 공통된 관점, 말 그대로 공관, 복음서들. 그리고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이야기와 관련된 내용이 굉장히 비슷하게 나열, 나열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가복음은 주로 예수님의 행보와 사역에 대한 이야기가 주로 이루어져 있어요. 마가복음을 보면 예수님은 말씀을 전하시고 기적을 행하시고 다양한 일들을 하셨어요. 오늘 본문 또한 어린아이, 아리, 어린 아이들에게 축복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어린이를 꾸짖자 노하시고 어린아이들을 안고 축복하셨죠. 자, 여기서 본문을 살펴보면 꽤나 강력한 메시지가 있어요. 십오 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라고 나와 있어요. 이 결단코라는 말은 굉장히 단호한 표현이에요. 그만큼 어린아이에 대한 존중이 있으셨다는 의미죠. 어, 즉 부모님들이 어린아이를 데리고 나온 것을 기회로 제자들에게 신앙에 대해 가르치셨던 것이죠. 정확히 말하면 어린아이 신앙에 대해서 말이죠. 더욱이 고난을 감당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향해 오르는 이 시점에 행하신 이 가르침은 단순한 의미로 넘기기에는 뭔가 아쉽죠. 어린이 친구들 혹시 로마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어, 사실 모를만해요. 그만큼 아주 오래되고 몇천 년 전, 몇천 년 전에 생겨난 거대한 나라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로마는 전쟁과 갈등으로 인해 혼란스러웠던 나라이기도 했어요. 그랬던 로마 나라가 이스라엘을 점령했어요. 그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 활동하셨던 거예요. 어쨌든 이런 혼란스러운 와중에 어린이 친구들이 지낼 만한 놀이터나 공부하는 학교 같은 시설들이 별로 없었을 거예요. 그만큼 어린이들에게 이제 나라 자체가 관심이 없었던 상황이 그리고 인식이 만연해 있었을 거예요. 옛날 나라이기도 하고요. 그런 와중에도 예수님은 어린이들에게 관심을 나타내고 어린아이를 높여주셨다는 것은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네, 그럼 어린아이라는 의미가 도대체, 도대체가 정확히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봐야 한다고 저는 생각했어요. 사실 이건 개인적으로 묻고 싶은데, 어, 심심할 때나, 어, 시간이 남을 때 재밌는 생각이나 상상을 많이 하시나요? 아니면 큰 꿈을 가진, 가지셨던 적이 있나요? 이런 생각들은, 어, 단순하고 비현실적일 수도 있지만 값지, 값진 삶을 위해 일평생 보존해야 할 부분도 많아요. 제가 생각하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어린이, 어린아이의 특징이 무엇인가 대해서 한번 나열해 볼게요. 첫 번째는 바로 솔직성이에요. 어린이는 마음속에 있는 바를 숨기지 않고 그대로 나타나죠. 나타내요. 어느 정도 나이가 되고 어른이 되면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어, 자신과, 자신의 겉과 속이 다르며 거짓과 위선의 모습이 나타나게 될 수도 있어요. 다 그렇다는 것은 아니지만 확실한 건 성인이 되면 여러 가지 이해관계가 복잡하게 얽히게 되죠. 일종의 책임이자 의무이기도 하고요. 두 번째가 바로 겸손이에요. 어린이, 어린이들은 부모님을 믿으며 공손하고 겸손하도록 교육을, 교육을 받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섬기는 자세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들을 비유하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바로 감수성이에요. 어린이들은 마음이 순수하고 깨끗하지만 그만큼 주위 환경의 영향에 매우 민감하죠. 이 성인들은 세상 풍파에 익숙해서 이제 각 개인의 경험과 깨달음을, 어, 세상의 진리로, 자신만의 진리로 생각하는 경우가 그리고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예수님의 순수한 진리의 말씀이 완고하게 그리고 완고한 마음을 관통하고 들어가기는 힘들죠. 그래서 그냥 받아들이고만 살아가죠. 반면에 어린이 친구들은 이제 마음은 순수한 상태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이 오히려 쉽게 받아들여질 수도 있어요. 이러한 세 가지 특징을 통해 예수님은 어린아이 같은 신앙에 대해 말씀하셨다고 생각해요.
이 솔직성과 겸손과 감수성, 이 세 가지 특징은 아주 중요해요. 어린이분들이 다양한 것들을 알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신앙 또한 알아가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사람은 영적으로만 채워질 수 있는 공간, 갈증이 있기 때문이죠. 그것은 어린아이뿐만 아니라 모두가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신앙은 지성이 아니라 영혼의 문제예요. 가끔 신앙을 현실적으로, 이성적으로 접근하려는 모습들을 본 적이 많아요. 모든 공동체와 사회는 이 사람에 의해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적어도 신앙과 믿음의 영역은 인위적으로만 생기는 것은 절대 아니에요. 어린이 친구들, 오늘 예수님이 어린아이들을 보고 축복하시는 것처럼 어린이 친구들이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기뻐, 기뻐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을 잃, 잃지 않고 하나님의 순수한 가르침을 기억하고 간직하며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랄게요.
주기도문 하심으로 어린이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